할렐루야. 오늘 요한복음 육 장 삼십칠 절의 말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어 쫓지 아니하리라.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내게 오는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위 본문에서 보면 먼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내게 올 것이요 단계가 있고, 다음에 내게로 오는 자는 결코 내어 쫓지 아니하리라 라는 말씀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내게 올 것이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니다. 그 의미는 사람의 원함이나 열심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주권에 있다함을 뜻하는 말씀이죠. 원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신 하나님의 말미암음이라. 이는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아멘. 그러면 자기가 하나님께로서 났다는 사실은 다시 말해서 위 본문처럼 내게 주시는 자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하는 것이죠. 그것은 내게로 올 것이요의 답이 있습니다. 만일 내게로 오지 아니하면 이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가 아니요 다른 자식 곧 마귀의 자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천 년 전 예수님과 대하고 온 이 사람들이 그 내게로 오지 아니하였느냐? 아닙니다. 분명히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고 육 장 초두에서 오병이어의 사건도 있었으므로 예수님을 따랐고 예수님께로 와 있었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현 상태가 대화 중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늑닥없이 내게로 올 것이요가 웬 말입니까? 여기서 내게로를 원어로는 프로스, 프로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타여 뭐뭐 대결하여 방향을 나타내는 전치사고 그 뒤에 에메라는 나를 하는 뜻으로 이 두 단어가 합해진 것입니다. 나를 하는 뜻으로 보통 헬라에서 메를 사용하는데 여기서는 메 앞에 엡실론을 붙여서 사용한 것을 여러분 한번 주의 있게 보아야 합니다. 우리 한글 성경을 가지고는 이것을 절대로 구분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보통 날이라는 말을 쓸 때는 메라는 헬라어를 쓰는데 여기서는 그 메라는 앞에 엡실론이라는 이 스펠링 하나 더 붙여서 에메 이렇게 에메 프로스 에메 나를 향하여 이 말이죠. 나를 향하여 올 것이요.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다른 성경 구절을 찾아보겠습니다. 육 장 삼십오 절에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엠엠 나를, 또 삼십육 절에 그러나 내가 너희들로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한다.
여기서 나를 바로 에메입니다. 원어는 현재 완료형의 동사 여태껏 보아왔는데도 믿지 아니한다 이런 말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누구를 믿지 아니하는가? 그 뒤에 단어가 나온다면 바로 에메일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 절에 살아계신 하나 아버지께서 나를, 여기서는 에메가 아니라 메를 사용, 나를 보내시면 내가 아버지로 인하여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인하여 살리라. 앞에는 메라는 헬라를 썼고 뒤에는 에메라는 헬라를 쓰고 있습니다. 이상에서 보면 특별히 이 나를이라는 매 앞에 엡실론을 붙인 것은 우리의 눈길을 모읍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모습, 즉 외형적인 예수님, 그에게 모여든 사람들은 예수 외형 겉모습을 보고 따랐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십이 절에서 수군거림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가 가지고 있는 다른 실존 에메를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 다른 존재가 자기화되어 완전 일체가 되었으므로 나를 매를 먹는 그 사람도 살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외적 요소만 본 그들은 그러한 예수님의 실제적인 상태를 감지하지 못하므로 육십 절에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사람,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고 말한 것입니다. 지금은 어떻습니까? 과연 우리는 옛날 유대인과 다르다고 여러분은 생각하시는지요? 우리는 이천 년 전 오신 그분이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리고 있지 아니합니까? 그 당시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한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믿지 아니했고 우리는 믿는다는 차원이 차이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무엇을 믿는 것입니까? 여러분 정직하게 대답해 보십시오. 우리가 예수님의 무엇을 믿는 것입니까? 오십삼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인자의 살을 먹고 인자의 피를 마셨습니까? 날마다 여러분이 인자의 살을 먹고 인자의 피를 마시고 계십니까? 아니면 믿음을 더 달라고 문제 있던 것을 기도해서 시원한 해결을 보았으므로 성경 공부를 하고 설교를 들음으로써 살과 피를 마셨다고 여러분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인자의 살과 피를 모르고 있으므로 모든 것을 자기적 관점에 외형적인 관점에 맞추어 생각함으로 언제나 유대인들처럼 예수님의 말씀과는 만나지 않는 영원한 평행선, 자기적 요소에 합당하게 붙여서 그것이 참 신앙이다라고 착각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라고 단정 지어버린 것입니다. 자기적 형태가 죽고 새로운 피조물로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말하기를 많은 사람들이 그러한데 나는 그냥 그들만 따라가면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말로 보십시오. 예수님은 요한복음 육 장에서 예수 대 무리, 예수 대 유대인, 예수의 제자, 언제나 예수님 자신은 외톨이에 있었으나 혼자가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그로 말미암아 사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른 사람과는 관계없이 예수님처럼 예수님 안에 계신 그분으로 말미암아 사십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남들이 그렇게 하니 나도 그렇게 한다는 결론은 나와지지 않아야 합니다. 이율배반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그렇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철저히 독존적인, 독존적, 독존적이지만 우리는 남에 의하는 상대적인 존재들입니다. 그러므로 이 부분이 잘못되어 있는 것입니다. 돌이켜 고침을 받아야 마땅합니다. 비록 예수님뿐만 아니라 모든 선자, 사도들을 보십시오. 그들이 타에 의하여 이끌려가는 삶을 살았습니까? 우리는 믿음을 다하여 봉사, 충성한다고 하지만 그것을 자랑해줄 상대가 없을 때는 절대 독존적 기쁨으로 그 일을 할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아마 그럴 수 있다라는 큰 자기적인 각오와 그렇게 함이 자아 만족이 되는 사람도 있으리라고 봅니다. 그러나 어려운 문제에 다다르면 자기 속에 숨겨진 것, 죄의 실존이 드러날 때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처럼 그 안에 예수님 자신의 인성 아닌 또 다른 자아, 즉 하나님을 갖고 있지 아니하면 인간은 연약함을 벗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다른 자기 자, 자기 아닌 자아가 믿음의 실제요 그리스도이시요 말씀인 것입니다. 이와 같은 상태가 되었을 때 원래 있던 나는 죽고 그리스도 안에 다시 사는 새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매, 애매로 구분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때부터 크리스찬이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로 올 것이요. 이 단어는 어근이 에코이며 이르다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헤코, 헤코, 이르다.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나라의 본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시라고 마태복음 팔 장 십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신하를 고쳐주신 후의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생각하고 예상하고 믿어왔던 것들이 착각이었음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방으로부터 사람들이 그 내게로 애매 해코 이르다 할 것인데 거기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본자손들, 다시 말해서 그러리라고 자타가 인정하고 열심하였던 그들이 아니었다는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에 참석하리니 당신의 동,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그의 건강한 몸을 다시 맞아들이게 됨을 인하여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입니다. 많이 들어온 내용이기도 합니다. 누구에게로요? 아버지에게로 돌아왔습니다. 그 자체가 건강한 몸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정말 그가 육신적으로 건강했을까요? 배는 주리고 허기지며 옷은 남루했을 것이고 그가 말하기를 내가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했으니 병은 없었겠, 없겠습니까? 영양실조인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떠한 상태인가 상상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그의 건강한 몸을 다시 맞아들인다고 성경은 쓰고 있을까요? 이 구절에서는 병이라는 단어가 사용되지 않고 다만 그는 아버지께로 돌아왔을 뿐입니다. 그러한 상태를 건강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치 않은 것을 돌이키겠, 돌이키시겠고 로마서 십일 장 이십육 절입니다. 또한 히브리서 십 장 칠 절에 하나님의 제사와 예물을 원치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왔나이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 절에 잠시 잠깐이면 오실 그이가 오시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베드로 삼 장 십 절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요한일서 오 장 이십 절의 말씀이요. 계시록 이 장 이십오 절에서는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쫓아내지 아니하리라. 위에서 내게 오는 이 동사는 에코메논, 에코메논입니다. 동사 직설법 현재 분사입니다. 내게 오는 자는 에서 오는의 단어는 현재 분사형으로 쓰여 있으므로 끊임없이 계속적으로 내게 옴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다시 말하면 앞절에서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내게 올 것이요의 단계와 그것으로 끝남이 아니라 지속적인 찾음의 형태로 나를 향하여 오는 자, 앞의 사건 후에도 쉬지 않고 계속적으로 추구하는 삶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할 때 결코 밖으로 쫓지 않겠다는 약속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날마다의 생활로 발견, 발전하지 아니하면 다시 낙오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에르코마이, 오다, 가다라는 헬라어입니다. 에르코마이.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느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하며 진리를 쫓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요한복음 삼 장 이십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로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요한복음 오 장 사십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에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면 아무라도 내게로 올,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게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고 고백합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 명절 끝날 큰 날에 예수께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주님은 우리를 초청하고 계십니다. 아멘.